고생하며 여행하기 싫지만 여행용 자전거가 필요했습니다. 아무 때나 막 타기 좋게 튼튼했으면 좋겠고 패드바지 입지 않고 탔으면 했어요. 칠백에 삼십이 씨 이상의 타이어가 장착된 디스크 브레이크 모델에 최소한 더듬이 레버는 피했으면 했습니다. 카본 프레임에 가격이 저렴했으면 좋겠고요. 그러다 만났습니다. 코나 수트라를 말입니다. 아, 카본은 아니에요. 여행용 자전거 중 클래식한 느낌을 가장 많이 걷어낸 모델인데 과감히 gravel bike 부품을 사용할 수 있게 디자인하여 제가 추구하던 것들을 대부분 충족해 주었기 때문입니다. 네, 이 자전거는 프레임이 chromoly입니다. 거기다 무수히 많은 나사 자리를 만들어 두었어요. 그동안 chromoly, 알루미늄, 카본, 티탄 참 많은 재질의 자전거를 타 보았는데 합리적인 가격에 승차감 좋아야 하고 최고의 내구성까지 잡아야 하는 여행용 자전거는 chromoly가 답입니다. 포크 역시 chromoly이고 wheelset은 삼십이 홀 허브를 사용해 슈발베 몬디얼 타이어가 조합되어 있어 주중 혼자 운동용으로 운행하다 주말 장거리 자전거 여행을 떠나기 좋은 조합입니다. 크랭크는 gravel 전용 지알엑스 육백삼십에 사십육 티 장착돼서 이 자전거가 chromoly 프레임의 여행용이지만 다목적 gravel bike를 지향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. 사실 하드코어 자전거 여행을 원하는 유저가 전 세계에 얼마나 있겠어요. 거기다 한국을 기준으로 하면 거의 없다시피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이 분들은 대부분 셜리를 선택하시겠지요. 하여 좀 더 대중적인 chromoly 프레임을 가진 gravel 지향 모델을 코나에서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. 완차 형태로 판매되는 여행용 자전거에서는 거의 찾아보기 힘든 삼십이 홀 허브에 십이 밀리미터 axle이 적용된 세미유압 디스크 브레이크가 장착된 것만 보아도 이 자전거를 대중적인 여행용 gravel로 만들어 보려는 코나의 고심이 느껴졌습니다. 만약 하드코어 여행 자전거였다면 삼십육 홀 허브에 큐알 레버를 사용하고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를 적용해 혹여 있을 수 있는 여행 중 트러블에 여행자 스스로 대응하는 컨셉이 나왔을 것이기 때문입니다. 레버도 마찬가지인데 무려 티아그라급이 적용되어 여행용 자전거 특유의 주렁주렁 달려있는 케이블을 싹 지워버렸어요. 물론 장기간 해외 자전거 여행 컨셉이라면 절대로 해서는 안 될 부품 조합이지만 나같은 여행은 안 가지만 여행용 자전거가 필요한 사람에게 이렇게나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. 드랍 바에 감겨있는 바 테이프와 안장이 고가의 브룩스 제품인데 이게 좀 클래식해 보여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듭니다. 약간 아저씨 느낌이랄까요.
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자연스레 자전거 주인의 엉덩이 모양대로 성형이 되어 편안함을 제공하는 가죽 안장이니 패드바지 입지 않고 한두 시간 라이딩은 문제없이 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하며 그냥 사용하기로 합니다. 나중에 bar tape이랑 안장 로드 것으로 바꾸고 slick 타이어도 따로 사서 로드처럼 꾸며서 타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네요. 아주 조금 아쉽다면 십 단 sprocket인데 십일 단 전용으로 하면 레버, sprocket, derailleur까지 한 등급 위 부품을 써야 하니 별 수 없지요. 대신 십 단이지만 가장 큰 cog가 삼십육 티이니 이걸로 마음의 위안을 삼아 봅니다. 이상 코나 수트라 내돈내산 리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